칠십육 번 굴뚝 배출가스 중에 질소 산화물을 연속적으로 자동 측정하는 데 사용되는 자외선 흡수 분석계의 구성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광원, 중수소방전관 또는 중합수은 등을 사용한다. 이. 시료셀 시료가스가 연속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으며 그 길이는 이백에서 오백 밀리미터이고 셀의 창은 자외선 및 가시광선이 투과할 수 있는 재질이어야 한다. 삼. 광학 필터, 프리즘과 회절격자 분광기 등을 이용하여 자외선 또는 적외선 영역의 단색광을 얻는 데 사용된다. 사. 합산 증폭기, 신호를 증폭하는 기능과 일산화질소 측정 파장에서 아황산가스의 간섭을 보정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정답 삼 번 해설, 광학 필터, 특정 파장 영역의 흡수나 다층 박막의 광학적 간섭을 이용하여 자외선에서 가시광선 영역에 이르는 일정한 폭의 빛을 얻는 데 사용된다. 칠십칠 번 굴뚝에서 배출되는 건조 배출가스의 유량을 연속적으로 자동 측정하는 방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유량 측정 방법에는 피토관, 열선 유속계, 와류 유속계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 이. 와류 유속계를 사용할 때에는 압력계와 온도계를 유량계 상류 측에 설치해야 한다. 삼. 건조 배출가스 유량은 배출되는 표준 상태의 건조 배출가스량 오 분 적산치로 나타낸다. 사. 열선 유속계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시료 채취부는 열선과 지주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선으로 텅스텐이나 백금선 등이 사용된다. 정답 이 번 해설, 와류 유속계를 사용할 때에는 압력계와 온도계를 유량계 하류 측에 설치해야 한다. 칠십팔 번 굴뚝 단면이 상하 동일 단면적의 원형인 경우 굴뚝 배출 시료 측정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굴뚝 직경이 일 점 오 미터인 경우 측정 점수는 팔 점이다. 이. 굴뚝 직경이 삼 미터인 경우 반경 구분수는 삼이다. 삼. 굴뚝 직경이 사 점 오 미터를 초과할 경우 측정 점수는 이십 점이다. 사. 굴뚝 단면적이 일 미터 제곱 이하로 소규모일 경우 굴뚝 단면의 중심을 대표점으로 하여 일 점만 측정한다. 정답 사 번 해설, 굴뚝 단면적이 영 점 이오 미터 제곱 이하로 소규모일 경우에는 그 굴뚝 단면의 중심을 대표점으로 하여 일 점만 측정한다. 칠십구 번 비분산 적외선 분광분석법에서 사용하는 용어 정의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정필터형, 측정 성분이 흡수되는 적외선을 그 흡수 파장에서 측정하는 방식. 이. 비분산, 빛을 프리즘이나 회절격자와 같은 분산 소자에 의해 분산하지 않는 것.
삼. 비교가스, 시료셀에서 적외선 흡수를 측정하는 경우 대조가스로 사용하는 것으로 적외선을 흡수하지 않는 가스. 사. 반복성, 동일한 방법과 조건에서 동일한 분석계를 사용하여 여러 측정 대상을 장시간에 걸쳐 반복적으로 측정하는 경우 각각의 측정치가 일치하는 정도. 정답 사 번. 해설, 반복성, 동일한 분석계를 이용하여 동일한 측정 대상을 동일한 방법과 조건으로 비교적 단시간에 반복적으로 측정하는 경우로서 각각의 측정치가 일치하는 정도. 팔십 번. 기체 크로마토그래피의 고정상 액체가 만족시켜야 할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화학적 성분이 일정해야 한다. 이. 사용 온도에서 점성이 작아야 한다. 삼. 사용 온도에서 증기압이 높아야 한다. 사. 분석 대상 성분을 완전히 분리할 수 있어야 한다. 정답 삼 번. 해설, 사용 온도에서 증기압이 낮아야 한다.